휴대폰 파이브지 요금제 이용자들이 파이브지가 잘 터지지 않는다며 SK텔레콤과 KT, LG유플러스 등 이동통신 삼 사를 상대로 어제 집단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통 삼 사는 오늘 파이브지 저변 확대를 통한 활성화에 적극 나서겠다는 보도자료를 일제히 냈습니다. 집단소송 제기 다음 날 나온 이통 삼 사의 파이브지 활성화 보도자료, 어떻게 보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격인데, 장한지 기자가 집단소송을 대리하고 있는 김진욱 변호사의 말을 들어봤습니다.
한 푼이라도 아끼기 위해 그동안 알뜰폰을 써오던 취업준비생 유지태 씨는 원활한 인터넷 동영상 강의 수강을 위해 최근 큰맘 먹고 파이브지 폰으로 갈아탔다가 후회 막급입니다. 영상이 툭하면 툭툭 끊기기 일쑤인 겁니다.
기분이 굉장히 나쁘죠. 일단 요금제를 가장 비싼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 저희들 같은 취준생들은 그게 중요하거든요. 영상이 듣다가 이제 끊기면 안 되니까. 일 분 일 초도 아까운데 솔직히 말하면. 듣다가 또 흐름이 끊기면 공부하죠.
지방에 거주하는 손지명 씨는 출시와 동시에 파이브지 폰을 개통했지만 자취방에서 단 하루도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지 못해 열불만 터지고 있습니다.
현재 천안에서 생활 중인, 중인데 제가 거주하고 있는 집에서는 파이브지 모드만 사용할 때는 끊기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제대로 사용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사실상 파이브지 활용이 안 됩니다.
지난해 한 영국 시장조사기관의 한국의 파이브지 가용성 조사에 따르면 파이브지를 연결하더라도 실제 파이브지에 연결되는 비율은 전체 이용 시간의 단 십오 퍼센트, 주된 이유는 저조한 파이브지 기지국 구축률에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파이브지 이용자 오백이십육 명이 어제 서울중앙지법에 SK텔레콤과 KT, LG유플러스 등 이통 삼 사를 상대로 집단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소송은 이통 삼 사가 광고 등을 통해서 이용자들에게 약속했던 서비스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던 부분, 그리고 약관, 그리고 표시 광고 등을 통해서 이용자들에게 허위, 기망 등 수단을 사용한 불법 행위를 원인으로 해서 채무 불이행 및 불법 행위를 원인으로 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를 포함해 소송가액은 일 인당 백오십만 원 정도, 오백이십육 명이 참여했으니까 전체 규모는 팔억 원가량 됩니다.
지금 현재 소송 참여 의사를 밝힌 인원이 약 일만여 명 정도 되는데요. 그중에서 저희가 공지한 바와 같이 유월 내에 실무적으로 소장을 접수하겠다고 밝힌 바에 따라서 우선 증거 및 비용 등을 납입한 이용자들 중심으로 일 차로 소장, 소장을 이제 접수하는 것이고.
김진욱_변호사는 이 차, 삼 차 추가 소송도 예고하고 있는데 이통 삼 사가 파이브지 서비스 개시 당시 사실상 소비자들을 기만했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발표에 따르더라도 파이브지 서비스가 제대로 구현되기 위해선 엘티이 대비 약 네 배의 기지국이 더 구축돼야 하는데 현실은 이에 턱없이 미치지 못했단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했을 때 포지 엘티이의 기지국 숫자는 약 백만 개에 이르는 반면 파이브지 기지국 숫자는 약 이십만 개에 불과하고, 그마저도 스무 배 빠른 속도 구현을 위해서 필수 불가결한 주파수인 이십팔 기가헤르츠 주파수를 사용하는 기지국 같은 경우는 사실상 전무하다고 볼 정도로 미비한 숫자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에 집착했든 다른 이유가 있든 파이브지 서비스 개시 당시 제대로 된 서비스 구현이 사실상 불가능한 점을 알면서도 이통사들이 판매를 강행했다는 것이 김 변호사의 주장입니다.
어, 이통 삼 사가 처음에 주파수 이용 계획서를 과기정통부에 제출할 때부터 이용자들에게 광고 내지 고지했던 스무 배 빠른 속도의 파이브지 서비스 제공은 불가능 내지는 어, 약정 기간이 도과한 상당한 기간 이후에 속도 구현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관 내지 광고 등을 통해서 이용자들에게 전혀 고지하지 않았고 명시적 또는 구체적으로 설명 의무 또한 위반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런 가운데 SK텔레콤 등 이통 삼 사들은 현지 시간으로 유월 삼십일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린 지에스엠에이 글로벌 모바일 어워드에서 농어촌 파이브지 공동이용으로 파이브지 산업 파트너십상을 받았다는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해당 상은 지에스엠에이 세계 이동통신사업자협회가 지난 일 년간 개발 출시된 이동통신 관련 기술 서비스 가운데 탁월한 성과가 있는 서비스에 대해 주는 상이라는 게 이통사의 설명입니다. 이와 관련 SK텔레콤 관계자는 과기부와 이통 삼 사는 농어촌 지역에 대한 파이브지 투자와 기술 구현 및 운영 방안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지난 사월 농어촌 파이브지 공동이용 계획을 발표하고 이통 삼 사 간 농어촌 지역 공동이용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이통 삼 사가 함께 추진하는 농어촌 파이브지 공동이용은 삼 사 가입자뿐만 아니라 알뜰폰 가입자 및 글로벌 로밍 가입자 모두에게 차별 없이 제공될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그러면서 농어촌 파이브지 공동이용은 파이브지 인프라를 전국으로 빠르게 확대시키는 것은 물론 파이브지 저변 확대를 통한 파이브지 킬러 콘텐츠의 발굴과 파이브지 융합사업 활성화 등도 이끌 것으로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통 삼 사의 이 같은 발표에 대해 김진욱_변호사는 법률방송과의 통화에서 절반의 성공이라고 평가하면서도 처음부터 그런 조치가 있었어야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변호사는 그러면서 더 많은 분들이 소송에 참여하면 단순히 위자료 얼마 받는 것을 넘어 이용자 권익 보호를 위한 정책 변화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며 이 차, 삼 차 추가 소송을 순차적으로 낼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소송 진행 방안에 대해선 김 변호사는 자료가 이통 삼 사와 정부 부처 쪽에 편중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라며 국회 등을 통해 기존에 확보하고 있는 자료 외에 추가 입증을 위해 법원을 통해 이통 삼 사 등에 대한 공식적인 자료 요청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변호사는 이 차, 삼 차 추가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법원을 통해 사건을 병합해 일괄 심리를 받도록 할 계획이라며 가능한 한 많은 이용자들의 소송 동참을 거듭 호소했습니다. 법률방송 장한지입니다.